안녕하세요. 오늘은 매트에서 할 수 있는 쉬운 운동 준비해봤습니다. 처음에 두 다리 골반 너비로 서서 어깨 긴장 풀고 머리부터 천천히 내려가며 롤 다운. 팔과 머리 힘을 툭 풀어서 호흡 이어가시고 양손 앞으로 세 걸음. 이때 가슴 겨드랑이 활짝 열어내며 한 다리 오른 무릎 먼저 굽혀볼게요. 반대쪽 왼 종아리가 늘어나며 호흡 다섯 번 진행합니다. 발 바꿔서 왼 무릎을 굽히고 반대다리 무릎을 펴고 뒤꿈치를 바닥에 붙이려고 노력하며 다시 한번 호흡 다섯 번 연결할게요. 오른발 두 손 사이로 가져가셔서 뒷다리 왼 무릎을 쭉 펴고 왼 앞허벅지 골반 주변 시원하게 스트레치 해볼게요. 이때 어깨 긴장 풀고 양손 깍지 껴서 허벅지 손바닥으로 밀어내며 상체 세우기. 이때 허리 과도하게 꺾여지지 않게 조심할게요. 양손 허리손 엉덩이 올라갔다가 한번 내려오고 이때 골반뼈, 무릎뼈 두 번째 발가락 오른다리 정렬을 유지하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해 볼게요. 이때 무릎이 아플 정도로 내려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총 여덟 개 진행해 볼게요. 허리 조심하며 양팔 만세, 배꼽을 가슴 쪽으로 쏙 끌어올리며 호흡 다섯 번. 조심히 양손 바닥 짚어서 반대발 가볼게요. 왼발을 두 손 사이로 가져갑니다. 마찬가지 오른 엉덩이를 더 바닥 누른다 생각하며 앞허벅지 늘리고 양손 깍지 껴서 손바닥으로 왼 허벅지를 밀어서 손목 꺾이지 않게 조심히 아랫배 쏙 끌어올릴게요. 중심 잡으며 허리손 올라갔다가 내려가기. 이때 골반 나란히 유지하며 나의 앞에 위치한 무릎이 안으로 과도하게 들어가지 않게 정렬 유지하며 진행해 봅니다. 양팔 만세, 배꼽 더 쏙 끌어올리며 허리 꺾이지 않게. 양손 바닥 짚어서 두 발 모아서 무릎을 펼 수 있는 만큼까지 펴고 두 다리를 꼭 끌어안아 주세요. 팔에 힘을 툭 풀었다가 천천히 roll up 올라오시면 됩니다. 어깨 크게 앞에서 뒤로 두 번 돌려줄게요.
양손 바닥을 짚어서 몸통 네발기기 자세 만들어주세요. 어깨 바로 아래 손이 있고 팔꿈치 쫙 펴지지 않게 조심. 허리 잘록해지거나 등 굽지 않게 꼬리뼈부터 머리까지 일직선 등 펴주세요. 그대로 뒷다리 하나 뻗었을 때 골반 나란히 유지하면서 엉덩이가 오른쪽으로 과하게 밀리지 않게 그대로 뒷다리를 들어볼게요. 이때 허리가 꺾이거나 손목이 과도하게 꺾이지 않게 조심하며 뒷다리를 들었다가 내려오고 들었다가 내려오고 진행해 볼게요. 어깨 내리며 목을 최대한 길게 뽑아내 볼게요. 여덟 개 진행합니다. 반대다리 동일하게 골반이 한쪽으로 과도하게 밀리지 않게 조심하며 겨드랑이 아래에 잡고 목은 길어졌어요. 거기서 다리 들었다가 내렸다가 여덟 개 진행해 볼게요. 두 무릎은 바닥에 유지하고 그대로 한 손을 반대쪽 가슴에 올려놓고 그다음 반대팔도 똑같이 진행해 볼게요. 팔을 드는 동안에 나의 엉덩이가 너무 움직이거나 허리가 꺾여지지 않게 조심해 볼게요. 방금 수월했다면 뒷다리를 뻗고 다리를 들고 있을게요. 그대로 한 손 띄어서 중심 잡기. 이때 드는 팔다리가 반대쪽에 있어야 됩니다. 왼팔을 들었으면 오른다리를 들어야 돼요. 어깨 내리며 다시 한번 목 길게, 허리가 꺾이지 않게 조심해 봅니다. 손목이 안 좋은 경우 무리하지 않게. 이제 완전히 엎드려서 동작 진행해 볼게요. 양손 포개서 그 위에 이마를 올려놓고 두 다리 어깨 너비 외회전, 치골 누르며 아랫배 쏙 집어넣고 한 다리씩 허리가 과하게 아프지 않을 정도로 다리를 들어볼게요. 다리 들 때 너무 번쩍 들어 반동 쓰지 않도록 지그시 뻗어내며 들어볼게요.
한 다리씩 드는 게 괜찮았다면 두 다리를 같이 들어볼게요. 뒷다리 누군가 내 다리를 잡아당긴다 생각하며 다리 길게 유지하며 들기. 이때 어깨가 솟지 않도록 조심해 볼게요. 이제 양팔 만세 하시고 다시 한번 치골 누르고 아랫배 집어넣고 유지. 그대로 이제는 팔을 한쪽씩 올려볼게요. 어깨가 아플 정도로 들지 않아도 됩니다. 이마는 바닥에서 떨어져 있고 시선은 바닥을 바라보고 있어요. 팔 동작이 잘 됐다면 이제 팔과 다리를 같이 움직여 볼게요. 오른팔 들고 왼다리 들고 반대 왼팔 들고 오른다리 들고 팔다리가 같은 쪽을 드는 게 아니라 서로 반대쪽을 들 수 있도록 이때 마찬가지 아랫배 쏙 집어넣는다는 느낌으로 동작 진행해 볼게요. 동작이 수월했다면 이제는 두 팔을 같이 들어볼게요. 다리는 가만히, 양팔을 천장 쪽으로 살짝 들기. 어깨가 아픈데 과도하게 팔만 올리지 않도록 상체를 같이 들어볼게요. 이제 양팔을 든 상태에서 알파벳 W 모양 만들며 가능한 만큼까지 상체를 들면서 가볼게요. 이때 팔꿈치가 너무 천장 쪽을 찌르지 못하게 팔꿈치 엉덩이 쪽으로 찔러내며 어깨를 열어 날개뼈를 등 가운데로 모아서 가볼게요. 이때 허리가 아프다면 무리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잠시 양손바닥 짚어서 엉덩이 뒤로 쑥 밀어 애기 자세. 불편했던 뒷근육들 충분히 풀어주세요. Roll up 정면까지.
이제 천장 바라보고 편하게 누워서 골반의 중립을 유지하고 양손으로 한 다리 정강이를 꼭 끌어안아 볼게요. 그리고 나서 등을 둥글게 만들어서 최대한 나의 등이 넓어지는 걸 느꼈다가 반대쪽 정강이를 당기면서 마찬가지 날개뼈를 바깥으로 벌리면서 등판을 넓혀서 다리를 당겨 볼게요. 가능하다면 반대다리도 들어서 이제 다리를 한 다리씩 당기고 그대로 가능하면 다리 반대쪽으로 교차, 상체가 올라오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옆으로 보낸다 생각하며 다리 당겨줄게요. 척추골반 중립 잘 유지하시고 한 다리씩 tabletop 만들어 볼게요. 두 다리를 붙일 수 있으면 붙여서 그리고 나서 충분히 호흡을 내쉬면서 한 다리씩 펴내 볼게요. 숨을 마시며 다리 접어 내려왔다가 내쉰 숨에 한 다리씩 펼 수 있는 만까지 펴기. 충분히 갈비뼈 밖에서 안으로 꽉 조여주며 호흡 진행해 봅니다. 손도 앞으로 쭉 찔러내 날개뼈 바깥으로 벌려내 윗배 더 단단히 눌러내 볼게요. 허리가 아픈 경우 무리하지 않도록. 가능하다면 두 다리를 같이 뻗어볼게요. 다리를 뻗을 때 허리가 아프다면 무릎을 내가 펼 수 있는 범위, 허리가 아프지 않은 범위까지 펴주시면 됩니다. 똑바로 앉아서 한 다리는 양반다리, 한 다리는 뒤로 접어서 나의 두 엉덩이가 나란히 눌러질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뒤로 접혀져 있는 쪽 엉덩이 살짝 들었다가 누르며 골반 편안하게 풀어주기. 혹시 고관절이 많이 아픈 경우 천천히 진행하며 횟수를 더 많이 반복해주세요. 그대로 한 손 쭉 뻗어서 뒤로 접혀져 있는 쪽으로 스트레치 볼게요. 고관절 스트레치, 옆구리 스트레치. 잘 안 될 경우 양반다리를 하고 옆구리 스트레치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상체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오히려 등을 더 세운다 생각하며 옆으로 늘리기. 가능하다면 양손 완전히 바닥을 짚을 수 있게 가슴 바닥에 스트레치 더 늘려주세요. 평소 허리가 자주 뻐근한 경우 많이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반대 동일하게 앉아볼게요. 유독 뜨는 쪽이 있다면 잘 안 되는 쪽을 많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고관절이 펴졌다가 엉덩이 깊숙이 앉아주시고 고관절 주변을 시원하게 풀어줄게요. 마찬가지 뒤쪽으로 접어진 다리 향해서 몸통을 기울여서 옆구리 스트레치. 접혀있는 쪽으로 상체를 기울이고 최대한 양가슴 다 바닥을 향해 나란히 누른다 생각하며 등판 늘려주세요. 이제 한 다리 양반다리, 한 다리는 옆으로 뻗어서 마찬가지 양 엉덩이 무겁게 누르고 앞으로 등을 편 상태에서 내려갈 수 있는 만까지 내려가 볼게요. 안쪽 허벅지가 늘어납니다. 가능하신 경우는 등을 펴고 양팔꿈치 바닥에 짚어주세요. 이때 열려져 있는 무릎이 펴져 있는 다리 쪽 엉덩이가 과하게 뜨지 않게 늘려서 가능하다면 완전히 바닥과 납작하게 스트레치. 펴져 있는 다리의 반대쪽으로 팔을 뻗고 다시 한번 옆구리 늘려서 내려갈게요. 이때 펴져 있는 쪽 안쪽 허벅지가 다시 한번 늘어납니다. 가능하다면 우리 손으로 발가락을 잡아볼게요. 힘든 경우는 잡으려고 노력하는 거고 약간의 불편감의 정도로만 스트레치 해주셔야 됩니다. 몸통을 돌려서 나의 가슴과 앞허벅지가 가까워지게 붙여볼게요.
반대 동일하게 다리를 펴고 양 엉덩이 무겁게 누른 상태 유지. 꼬리뼈부터 머리까지 척추 길게 유지하고 내려갈 수 있는 만까지 기울였다가 가능하면 팔꿈치를 대주세요. 어깨를 더 연다 생각하시고 여기서 호흡 충분히 가능하다면 우리 양손 완전히 바닥을 향해 가슴을 바닥에 붙인다 생각해 볼게요. 이제 한쪽 팔 옆으로 뻗어서 뻗어져 있는 엉덩이 뜨지 않도록 눌러내며 옆구리 늘리고 그대로 호흡 충분히 이어갑니다. 가능하다면 손으로 발가락 다시 한번 잡고 가슴이 허벅지와 가까워질 수 있게 몸통을 돌려서 안쪽 허벅지, 종아리, 오금 더 늘려볼게요. 아까 접었던 것처럼 한 다리 양반다리, 한 다리 뒤로 접어서 고관절 접어 앞으로 사십오 도 인사듯 만들어내고 이때 고관절이 접혀져 있다가 엉덩이 힘으로 올라갈 수 있으면 올라갈게요. 무릎이 아픈 경우는 힘들 수 있으니 조심히, 그리고 고관절을 충분히 풀어내고 이 동작을 하실 수 있으니 잘 안 되는 경우는 앞에 동작 다시 한번 반복하고 올게요. 그대로 엉덩이 힘으로 올라갔다가 엉덩이 힘으로 앉아볼게요. 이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나란히 유지하며 진행합니다. 반대 동일하게 진행하실 수 있어요. 이때 등이 너무 굽거나 허리가 짤록하게 들어가지 않도록 꼬리뼈부터 머리까지 척추 길어지게 유지하며 나의 엉덩이 높이 같이 유지하면서 올라갔다 내려왔다 엉덩이 힘을 주고 진행해 볼게요.
이제 두 다리를 앞으로 뻗어서 안고 엉덩이로 걸어가기 동작해 볼게요. 꼬리뼈부터 머리까지 척추 바르게 세울 수 있으면 세우고 우리 골반의 움직임을 이용해서 앞으로 걸어갔다가 뒤로 걸어갔다가 진행해 볼게요. 이때 앉아있는 자체가 허리가 아프다 혹은 무릎을 펼 수가 없다 하는 경우는 무릎을 살짝 굽히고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잘 안 되는 경우 여러 번 반복해 주시고 이제 앞허벅지가 쫙 늘어날 수 있게 허리 조심하며 무릎을 앞으로 밀어냈어요. 이미 양손 바닥 짚고 그대로 뒤꿈치 바닥에 눌러 무릎을 펴줍니다. 완전히 팔과 머리 힘을 뚝 풀어내놓고 호흡 충분히 이어갈게요. 그대로 필라테스 포지션, V 포지션 만들고 천천히 roll up. 어깨 크게 앞에서 뒤로 돌려주세요. 양손 깍지, 뒤꿈치는 꼭 붙어져 있고 그대로 뒤꿈치 up, 갈비뼈를 꽉 닫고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게 유지하며 엉덩이 힘을 쓸게요. 그대로 내려와 가슴 다시 한번 누르고 양손 등 뒤 깍지. 오늘의 운동 어떠셨나요? 이렇게 가볍게 따라해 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